일반적 거래실정상 구체적 출처혼동 염려 없는 경우. 속고장주, 속고장주, 속고장주. 두 개의 상표가 일반적, 추상적, 정형적으로는 유사해 보인다 하더라도 당해 상품을 둘러싼 일반적인 거래실정, 즉 시장의 성질, 고객층의 성격, 상품의 속성, 거래방법, 거래장소, 상표의 현존 및 사용상황, 상표의 주지 정도 및 당해 상품과의 관계, 수요자의 일상 언어생활 등을 종합적 전체적으로 고려하여 수요자들이 구체적 개별적으로는 상품 품질이나 출처 오인 혼동할 염려가 없는 경우에는 양 상표가 공존하더라도 당해 상표권자나 수요자 및 거래자들의 보호에 아무런 지장이 없으므로 그러한 상표의 등록을 금지하거나 등록된 상표를 무효라고 할 수 없다.
권리범위확인심판에서 거래실정 고려한 상표 유사 판단. 주품수호인거, 주품수호인거, 주품수호인거. 권리범위확인심판에서 등록상표와 확인대상표장의 유사 여부 판단에 있어서 당해 상품에 대한 표장의 사용사실이 인정되는 경우 표장의 주지 정도 및 당해 상품과의 관계, 표장에 대한 수요자들의 호칭 및 인식 등 당해 상품을 둘러싼 거래 실정을 종합적 전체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
상품 상호간 유사 판단. 품형용 생판수, 품형용 생판수, 품형용 생판수. 상품의 유사 여부는 대비되는 상품에 동일 또는 유사한 상표를 사용할 경우에 동일 업체에 의하여 제조 또는 판매되는 상품으로 오인될 우려가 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하여 판단하되, 상품 자체의 속성인 품질 형상 용도와 생산 부문, 판매 부문, 수요자의 범위 등 거래의 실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일반 거래의 통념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
서비스 상호간 유사 판단. 성내 수장지수, 성내 수장지수, 성내 수장지수. 제공되는 서비스의 성질, 내용, 제공수단, 제공장소, 서비스의 제공자 및 수요자의 범위 등 거래의 실정 등을 고려하여 일반 거래의 통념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
상품 서비스 유사 판단. 밀자용 장수혼, 밀자용 장수혼, 밀자용 장수혼. 동종 유사성을 광범위하게 인정해서는 안 되고 상품 서비스 간의 밀접한 관계 유무, 상품의 제조 판매와 서비스의 제공이 동일 사업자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가, 상품과 서비스의 용도가 일치하는가, 상품의 판매 장소와 서비스의 제공 장소가 일치하는가, 수요자의 범위가 일치하는가, 유사한 표장을 사용할 경우 출처의 혼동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가 하는 점 등을 따져보아 거래사회의 통념에 따라 이를 인정해야 한다.
서비스 개념 심사 기준. 독거타의 부재, 독거타의 부재, 독거타의 부재. 서비스의 제공이 독립하여 상거래의 대상이 되어야 하고 타인의 이익을 위해 제공되어야 하며 상품 판매에 부수하는 서비스의 제공이 아니어야 한다.
미스분류 시판 포괄 명칭 백편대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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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화점업, 편의점업, 대형할인 마트업, 슈퍼마켓업을 광의의 포괄 명칭으로서 등록 가능한 서비스로 인정.
사용의사 심사기준 합리적 의심. 대관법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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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이 대규모 자본 및 시설 등이 필요한 상품을 지정한 경우, 견령관계가 없는 비유사 상품의 종류를 다수 지정한 경우, 개인이 법령상 일정 자격 등이 필요한 상품과 관련해 견령관계 없는 상품을 두 개 이상 지정한 경우, 기타 상표 선점이나 타인의 상표 등록을 배제할 목적으로 출원한 것이라고 의심이 드는 경우.
관용표장, 동자관사십상, 동자관사십상, 동자관사십상. 그 상품을 취급하는 거래계에서 동종업자들 사이에 자유롭고 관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결과 자타 상품 식별력을 상실한 표장을 말한다.
기술적 표장 판단 방법 일반. 관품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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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에 해당하는지는 상표가 가지고 있는 관념, 지정상품과의 관계, 거래계의 실정 등을 고려하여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